빅뱅에서 부자를 담당하고 있는 분입니다. 아이돌 저작권료 1위에 빛나는 저작권료 부자.
시원해요.
퍼렐 윌리엄스, 윌 스미스와 친구 먹는 인맥 부자. 1150만의 팔로워를 보유한 팬 부자. 그리고 라스가 좋아하는 스캔들까지 부자인 빅뱅의 리더 지드래곤.
예.
GD.
다 부자야, 다 부자.
이분은 말이죠. 빅뱅에서 상의 탈의를 담당하고 있는 분입니다. 취미가 노출인가 싶을 정도로 언제 어디서나 옷을 훌렁훌렁 벗으면서 식스팩을 자랑하지만 신발은 벗을 수가 없습니다.
다 먹고 신발만 있어?
그래서 슬픈 HR의 남친 빅뱅 태양.
예.
빅뱅에서 구수함을 담당하고 있는 이분은 한국의 된장, 일본의 낫또, 중국의 두반장 같은 분인데요.
취두부 같은 분 아니에요, 혹시?
그래서 오히려 빅뱅의 세련된 음악보다는 날바날바 귀순 같은 트로트가 입에서 착착 붙는다는 빅뱅의 대성 씨.
네, 대성.
저 카메라 받는 것부터가 달라요, 벌써.
예능 좀 했잖아요.
받아요.
무서워서 나오기 싫었는데 사장님한테 속아서 나온 거라고요.
이번 앨범을 이제 자축하는 막 그런 자리에서 라디오스타를 한번 나가보자. 그 대신 이제 자기가 같이 나가면 김구라 내가 맡겠다.
아니, 우리가 양현석 씨는 안 봤는데.
저작권 협회에 등록된 곡만 160곡이 넘는 GD. 근데 대성이 지용이 형의 가사는 늘 매력적이다. 하지만 이번 신곡 랩 가사는 빵상 아줌마가 하는 말처럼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뭐예요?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기보다
궁금하네요. 빵상 아줌마.
보통 이해가 안 간다는 거 아니에요?
안 들려요.
예, 빵상 어떤 부분이?
그러니까 잘 안 들려요. 한국말인데도 불구하고.
잠깐만, 이번에 어떤 거?
근데 사실 이번에는 랩도 그렇고 노래도 사실 그 라스트 댄스에 처음 이제 지용이 형으로 시작했는데 영원할 것 같았던 사랑도 떠물고 이런 건데 영원할 것 같았던 사랑은 머물고 뭔가 열을 요로 하고 막 이런 영원할 것 사랑도 머물고
영원할 줄 알았던 사랑도 저물고
거의 호흡으로만 노래하는.
근데 또 지용이 너무 지드래곤이 너무 또 똑바로 하면 재미없잖아.
스타일이잖아요. 저도 예전에 그 집에 가지마 같은 노래 집에 가지 마인데 집에 가지 뭐 하지 뭐.
맞아요. 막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이거 할 줄 알았어.
집에 가지 마.
근데 말할 때도 약간 조금 발음이 좀 그래요.
그래. 근데 그런 거 매력이지 뭐.
GD 씨가 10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저장한 멤버들의 엽기 사진 중에서 오늘 특별히 일부를 공개를 하시겠다고 일부를 공개를 하시겠다고
뭐야? 뭐야?
제가 근데 진짜 많은데 솔직히 저희는 너무 수위가 높아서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아, 그 말이죠.
우리한테 안 보여준 거야?
요거 있잖아요.
아니 저희는 다 봤.
선정 기준이 뭐예요?
멤버들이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
아하.
네?
원래 기분 나쁘게 재밌는데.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자, 볼까요?
막 형 울면서 나가고 그래야
두
저희는 워낙 세서 기분
되는데.
번째는 아, 대성 씨네요.
나빠하지 않아가지고.
뭐야?
예, 대성 씨.
내가 있어?
아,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뭐 이 정도면 뭐, 에이.
아,
이건 뭐,
아니, 동영이 아니잖아요.
아,
이건 뭐.
아니, 동영이 아니잖아요.
저거는 그냥 저거는 그냥
진짜 계신 분이에요. 정말 진짜 계신 분이에요. 정말 여성분이에요.
아, 닮으신 분이에요.
저거 정말 살아계신 분이에요.
계신
아니, 그래서 나는 여기가 아니에요, 본인?
아니에요?
이거 일본 분이세요.
아, 이런 분이세요?
실존하시는 실존 인물이에요.
닮으신 분이네.
이거 여성분인 것 같은 내가 알기로는.
여봐요, 멤버들 옆 사람인데 우는 사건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해?
이거 형 실례예요 저분에게.
닮아서
저는 합성인 줄 알았거든요.
이번엔 일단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이 저, 아이 저, 아이 저 이분도 계신 분이에요. 아, 여봐요. 등반하신 분이에요.
아니, 멤버를 우리
아니 이분 등반하신 분이에요 지금. 큰일 날라고 지금.
이분 히말라야 등반하신 분 그냥 예.
등반하신 분입니다.
아니, 근데 이분들 사진은 돌아다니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아 그럼요.
예.
그렇지만
대성이는 어디나 있네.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
아니 제 옆에 사진이 왜 제가 아닌 다른 분 사진.
대성 everywhere네. 아니 근데
히말라야에 있는 대성이네요.
치아가 비슷해. 치아가. 진짜 너 이가 비슷하다.
치아랑 코가 비슷해요. 코랑.
비슷하지
코도 비슷해.
네.
않아요?
야, 저건 너 완전 대성이다 저거는.
인정합니다.
이거 웃기긴 웃기네.
자, 다음에는 이건 진짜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거 누구야?
누구지?
아, 본인이네, 본인.
아, 지디 씨예요? 아, 본인 사진이에요.
나 이거 토니안 느낌이지.
그 토니 느낌 많이 난다. 여기가 토니 느낌 많이 나네.
아, 나 토니안인 줄 알았어.
약간 제가 한때 살이 좀 이렇게 쪘을 때가 있는데 춤을 추다가 이게 약간 이렇게
쪘을 때야?
아, 덜렁거려서.
이 볼이 훅 처진 상태에서 찍힌 거를
약간 외국 배우 같기도 하고 말이죠.
약간 아니
약간 폴 맥카트니 느낌도 나요.
미키루크 느낌 나잖아, 미키루크? 아, 그래서 말이죠. 저희가 뭐 사진 공개한 김에 이번에 우리의 컬렉션을 좀 공개를
네. 네. 라스의 힘을 보여줘야죠. 예.
아 본인들의
한번.
예, 저희가 모아본 빅뱅의
라스 curated.
아 저희 사진이요?
예. 예, 갑자기 저희 엽사를 공개한다고요.
그래요. 자, 요거
기억났다 진짜.
첫 번째 뭐죠?
요거 그냥 풋풋하네.
풋풋하네. 아니, 무난합니다.
예, 그냥 뭐, 예.
무난해.
야, 너 대성이만 나와 계속.
또 나야?
자, 여기서.
또 나야?
자, 여기서.
아
요거 귀엽네.
아유, 귀여운데요? 네, 너무 귀여워요.
귀엽네.
아, 귀엽네.
YG 오게 된 계기는 그냥 얼굴 안 본다는 소리 하면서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 우리.
야, 이거
자, 다음.
아하.
봐봐.
자, 요거는 요 다리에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리가
요 다리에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 다리에. 요 다리에.
뭐야, 저거.
요 다리에.
뭐야, 저거.
이게 뭐야? 접혔네?
부러진 거 아닌가요?
와, 저 어떻게 된 거야?
저게 파리 어디 컬렉션 갔다가 놀러 갔다가 나오는 길인데 저기가 지금 그 바닥이 패였었어요.
태양이죠, 태양. 아,
저기 발이 들어간 거예요.
거의 골절.
많이
저렇게 꺾였는데도 표정 그대로.
아, 그러니까. 야, 야, 완전 프레타포르테야, 그죠?
표정 봐. 야, 표정 봐.
이거를 말이죠. 깔창을 한 신발이라는 느낌이 아주 강력하게 드는데 말이죠.
신발이랑 발이 따로따로 논다라는 느낌이.
그리고 요거는 뭐 근데
다음 사진 뭐야?
중국인 것 같죠?
요거는 그냥
뭐야? 아, 이거 입국 심사할 때 이러고 저 표정으로
약간 드래곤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아, 약간 염력을 쓰는 통과해라, 통과해라, 통과해라.
우리 오늘 베스트 사진은 요걸로 저희가.
태양 골절 사진. 지디는 올해 결별설에 열애설까지 다 있었어요. 올해 아주 스펙타클 했습니다. 올해 안에 다 벌어진 일인가요? 올해.
올해 다 있었나요?
결은
원래 소문났.
결은 그 열은 이제 네.
뭐야, 뭐.
다른 분이랑 결이 나가지고 그 이후에 열이 새로운 분과 열이
터졌지요.
그럼 둘 다 뭐 관련이 없는 거 아니에요?
설인가요?
자, 설이에요?
이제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자, 본인.
그렇죠.
자, 설이냐?
아직 뭐 정확하지 않아요.
관계가.
예, 지금 열애는
예, 뭐 정확하지 않습니다.
결별도 정확하지 않아요?
그게 정확하지 않아요.
결별이라고 제가 인정하면 만난 게 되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둘 다 확실하지 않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거야.
근데 우르르 만나고 그러지 않았어요? 우르르?
그죠, 우르르 만났죠. 그러니까 저는 근데 친구들이랑 만약에 다 이렇게 같이 보는 걸 좋아해서 사진 찍히는 막 그런 걸 의식해서 일부러 막 한다기보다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걸 좋아해요.
같이 만나는 게?
하여튼 결별설, 열애설이 올해 두 개 다 있었다라는 게.
근데 이거는 저는 계속해서 있을 생각입니다.
예.
아, 설은.
설이.
설이요?
왜냐면 저는 그 연애하는 그 감정을 되게 중요시해요.
한 번도 인정한 적은 없군요. 그 얘기들이.
아까 저는 그 약간
인정.
인정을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각자 개인 스타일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일단 공인이기 때문에 그 여자분 입장에서 봤을 때 여성분에게 피해가 많이 갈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성분이 만약에 저랑 만났던 분들 중에 정말 이렇게 싶다라고 했으면은 저는 오픈을 했을 것 같아요.
오픈하고
근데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문제상 알 권리가 물론 국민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중분들도 계시겠지만 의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릴 의무는 없죠.
저는.
근데 아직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좀 자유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요, 예를 들면 보면 야외에서도 찍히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누가 뭐 저쪽에 카메라 기자가 있어, 뭐 있어도 신경 거의 안 쓰고 그냥 있어요.
안 보이시죠?
안 보여요?
몰랐어요.
제가 성격이 사람 많은데도 저는 그냥 잘 가고요. 그런 거 막 사람들이 이렇게 저 어떻게 보는지 신경을 잘 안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사진이 많이 찍히기도 하고 그런
지디 씨가 월드 투어 공연 도중에 과호흡이 오셨어요.
제가 체력이 멤버들 중에 제일 약해요. 운동도 멤버들은 다 하고 이제
그리고 그때가 투어 리스트 자체가 조금 지용이가 조금 계속 한 번도 못 쉬고 이제 달려야 되는.
잘못 리스트. 왜냐면 저는 GDN 탑도 있고 GDN 태양도 있고 저는 쉴 타임이 없고 계속 한 10곡 내리 이렇게 쭉.
그때 공연이 특히 리스트가 그렇게 더.
근데 그래가지고 중간에 한번 좀 너무 이렇게
과호흡.
대성 씨가 이때 GD 형이 정말 진정한 엔터테이너라고
이거는 제가 지금 미안해서 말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그냥 웃자고 한 얘기인데 저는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막 과호흡이 온 적도 없고.
관리 잘하니까.
네, 뭐 그래가지고 사실 옆에서 보면은 급박하게 모든 스태프들이 와가지고 막 이거 산소호흡기 해주고 막 안마 해주고 이러는데 옆에서 보는데 야 정말
저런 걸 보면서 아 저렇게 좀 쓰러져고 이래야 되는구나.
어떻게 보면 저것도 우리를 위한 퍼포먼스인가라고 생각한 거거든요. 왜냐면 우리 왜냐면은 신기한 게 뭐냐면은 꼭 DVD 촬영할 때 그게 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정말 저게 정말 우리 마음을 이끌어주는 리더구나.
정말 우연히도.
자, 몇 달 전 태양, 그 라세 태양이 여자친구가 나왔었어요. 그 본인 노래 눈, 코, 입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태양 씨 노래 눈, 코, 입이 주인공이 민효린 씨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사실인가요?
그러니까 눈, 코, 입에 대한 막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이렇다더라, 뭐 저렇다더라. 자기가 기회가 되면은 방송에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다고.
본인이 직접 나오면 뭐 얘기할 거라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오늘이네요.
이게 뭐 이 노래에 대해서 이제 어쨌든 이건 제 실화를 쓴 노래이기 때문에 이게 다른 어떤 분의 저는 실제로 알지도 못하는 분의 노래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무성한 소문들이 막 있었는데 이건 실제로 네 민효린 씨와 만났을 때 나왔던 노래고요.
눈코입.
제가 사실 근데 오작교 역할을 전 했다고 생각을 왜냐면 태양 씨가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이제 여주인공을 누구를 해야 될까
GD가?
맞아요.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친분이 있는 분의 친구분이셔서 아 그분이랑 이렇게 잘 어울릴 것 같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태양 씨도 미리 생각을 해두고 계셨던 거예요.
추천해
그래서 되게 잘 어울리겠다 해서 저는 그 뮤직비디오 찍는 현장에도 가서 이렇게 모니터하고 있었는데 입이 계속 귀에 걸려 있더라고요.
밝더라고요, 그 친구가.
슬픈 노래인데 슬픈 노래에서 슬픈 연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헤어지면서 약간 아니면서 좀 뭔가 이런 느낌인데 약간 모니터하는데 계속 약간
해맑고.
좋아. 좋아.
약간 조금 좋은 거죠.
행복한 모습.
근데 이게 너무 낭만적인 거예요. 이게 사실 맞잖아요. 가수분들 알잖아요. 이게 뮤직비디오에서 어떻게 돼가지고 또 그 사람을 위한 눈, 코, 입이라는 노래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도 그래서 진짜 나중에 생기면은 뭐 이거 뭐 팔다리라도 불러야 되나?
그래, 장기 어때? 간, 위, 심장. 뭐 이런 거.
지금 간장약 그 저기 CF한다 이러는 거야?
아, 지디 그 태양이 민효린과 잠깐 헤어졌을 때 나라 이런 표정을 봤다.
모든 부속.
태양이가 그 티가 많이 나요.
나라 이런 표정. 네.
그러니까 물론 모든 연인들이 좋을 때 안 좋을 때 이렇게 티가 나겠지만 유독 많이 나요.
티 안 나는 사람들이 있어. 엄청 좋아하는 거지.
티 안 나는 사람은 양다리 걸치는 거예요.
그건 그렇진 않아.
형의 생각대로만 얘기하지
함부로 단정하는 거 아니야.
까네구라상 그건 그렇진 않아.
태양이가 굉장히 흥이 많은 친구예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하루 종일 계속
아, 그래.
그런 날이
티가 나는 거야. 진짜 좋아하는 거야.
하루 종일.
계속 이러고 있는 날이 있으면 저희는 물어보지 않아도 아, 오늘 좀 뭔가 누나 안 좋은 일이 있구나.
싸우고 나왔구나.
지금 저 만난 지 얼마 됐어요?
이제 한 3년쯤.
3년 됐는데 그 정도면 진짜. 태양의 공식 연애 코치가 바로 GD라고 얘기 들었어요. 태양의 공식 연애 코치. 태양이 첫 연애라 그런지 진짜 유치한 것까지 다 상담을 해온다고.
뭐 다 말을 하진 않아요. 근데 티가 나니까 저희가 물어보죠. 한숨을 계속 쉬고 있으면 싸웠어? 이러면은 아니야, 안 싸웠어.
누가 봐도 싸운 거네.
싸웠네.
이거 내 존재가 잘못된 것 같아. 이런 말까지 해요. 그래서 내가 형 그런 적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와, 이 형은 정말 이런 생각을
그게 아니라
아니야.
제일
반론 제기한다며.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아무래도 좀 많이 서툴러요. 다른 때보다도 이제 화가 났을 때, 뭐 좀 기분이 안 좋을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잘해주고 싶은데 이제 부족함을 느끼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답답한 게 있는 거죠.
그냥 다 풀려고 하지 마요. 다 풀어질 수는 없어요.
요즘 형이 연애 충고를 그렇게 한다, 형이 요즘에.
아니 남녀간에 완벽하게 풀어지고 완벽하게 가는 건 없어요.
사실 풀릴 때까지 기다리는 건 좋은 방법이야.
화날 때도 있고, 아, 그냥 두고 볼 때도 있고.
아니 근데 태양은 또 반대로 멤버들에게 연애 상담을 받아보니까 지디는 연애를 잘 못하는 것 같아.
만족도가 떨어지네.
충고를 해주는데 별로.
근데 해봤는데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떤 게 있냐면
공감을 못하는 거야?
지디가 왜?
나 잘해.
이게 제일
여기
나 잘해 하는데 못하는 거야.
나 엄청 잘해.
많은 분들이 정말 보시기에 지용이 보면은 정말 너무나도 잘할 것 같고
능수능란할 것 같거든.
완벽하게 할 것 같은데.
아, 실제로 잘해요.
네.
근데 이제 그 잘하는 부분이 이 여자분을 나를 어떻게 좋아하게 만드는지 그런 밀당을 잘하는 거더라고요.
거기까지 잘하고.
근데 이제 나중에 연애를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일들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싸웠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이제 막 이것저것 이제 조언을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더 안 좋아졌어요. 그때 더 안 좋아졌어요.
왜냐면
그리고 어떻게 조언했길래.
저는 그러니까
되게 민감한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 연애 하죠.
저는 만약에 두 분에서 좀 안 좋을 다툼이 있으면 제 입장에선 좀 더 누나 편보단 친구 편 쪽에서 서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너가 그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데 그럴 필요 없으면 이제 여자는 더 화가 나니까.
그렇죠.
태양은 반대로 대성이가 연애 고수 같다.
그러니까 대성이 같은 경우는 본인은 어떻게 했다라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는데요. 여자친구가 화가 났을 때 프로젝트 찾아가잖아요.
네, 예.
찾아가면 이제 뭐 화가 나 있으니까 오늘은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쪽이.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돌아가면 안 되는데 저는 그게 거기 있으면 실례일 것 같아서 집을
돌아가면 안 되거든요, 저거?
가야지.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가야 돼.
돌아가더라도 어느 정도 기다렸다는 그걸 보여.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대성이가
막바로 가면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대성이가 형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본인은 3박 4일 잠복 수사한 적도 있다고.
우리는 안 그러는데 나는 만약에 조언을 한다면 야, 좋은 방법 있어. 너 있잖아. 그러면 차를 거기도 잠바 이렇게 해놓고 시동을 이렇게 해서 있는 것처럼 하고 너 좀 쉬다가 나중에 와라.
아, 그런 거 안 좋아. 아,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그렇게.
몰래 카메라.
대성이 지금 일본에서 천황 다음으로
이런 얘기도 그만해, 진짜.
천황 다음으로 유명할 정도로 범국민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이런 거 하지 마, 진짜. 진짜.
빅뱅?
2등이야, 2등.
아니.
그럼 아베 총리보다 위네.
무슨 소리예요, 제가.
지드래곤 같은 경우도 뭐 다들 뭐 멤버들 각자 각자 이제 일본의 팬들이 있지만 각자 어떻게 보면 좀 어린 친구분들이나 좋아하시는 그런 연령대가 이렇게 좀 정해져 있거든요.
네.
근데 좀 대성이 같은 경우는 정말 모든 연령층이 예.
지방 곳곳 투어까지 다 다녔기 때문에.
연사마급에 연사마급?
아니, 제가 어떻게 비교를 그분과 합니까?
빅뱅 콘서트에서도 각자 솔로 무대가 있는데 저희 멤버 4명이 이제 뒤에서 쉴 때 빼놓지 않고 보는 무대는 대성이 솔로 무대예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엄청난데 이 친구가 정말 공연을 잘한다고 느낀 게 솔로 콘서트였는데 뭐 이렇게 막 공연을 하잖아요.
보면 막
막 하다가 반응이 팬분들이 일본 분들이 대체적으로 저도 하다가 이렇게 좀 반응이 뜨뜨미지근하면 하다가 이렇게 그냥 노래가 나오든 말든 가만히 서 있어요.
좀 점잖지.
그리고 마이크 이렇게 하고 떨어뜨려요.
마이크를?
나가요.
오, 반응 없다고.
10분 동안 안 들어와요.
많이 하는구나.
그러면 팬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해서 이 분위기로 갔다가 나중에는 계속 막 나와 나와 이렇게 하면 나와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할 거면은 나는 안 해.
콘서트 안 한다.
팬 조련하는구나.
그러니까 카리스마라고 해야 되나? 그게 굉장히 근데 멋있더라고요.
그럼 들어가서 뭐해요?
뭘 들어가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 초조하게.
아니요.
들어가서 야, 5분 있다 나갈 거야.
다시 들어가서.
5분 있다 나갈 거야.
놓고 있는 거 모래시계.
다시 들어가서 이제 후문 보고 있죠. 나가나 안 나가나. 나가면 안 되니까.
뭐 떨어뜨릴 때 그 오디오 감독이 소리 확 빼나요?
아니죠. 이거 떨어뜨릴 때 마이크 다치면 안 되니까 발로 막죠.
아니면-
그래서 이거 발 잡을 수 있나?
아, 축구 선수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축구 선수처럼.
그럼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제 손 깨지니까. 근데 그러다가 이제 한번 다시 들어가잖아요.
팬들을.
10분 만에. 뭐 들어가서 그럼 여기 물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막 들어가면 당연히 막 노래할 줄 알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물을 딱 먹어.
하면서 그냥 잡고 싶었던 것뿐이라고. 잡고 싶었던 것뿐이라고. 그래서 안 마시고 나가는 거예요, 다시.
약간 그 느낌 자체가 WWF 같은 그런.
쇼맨십이.
대성은 내가 일본에서 인기가 있는 이유는 농염함 때문이야.
아, 인정을 하셨네요. 예.
근데 허리가 원빈 장동건급으로 잘생겼다. 허리.
그래?
허리 한번 볼 수 있을까요?
허리가
제가 허리가 길어요.
허리 원빈.
그걸 해주세요. 그 매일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허리 보여.
지금 승희가 가렸으니까.
남자는 허리다 하면서 하는.
원래 제가 옛날에 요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래가지고 뒤로 한 거 있잖아요.
매트릭스.
네, 그거를 했었어요.
안 되면 안 되면.
활력이 엄청나. 대성이가. 와, 와. 대성이가. 와, 와.
이거 일본 귀신들이 이렇게 웃지 않아요?
이렇게 나오지.
아, 이 친구가 이래서 인기가 있었구만. 그러네.
그렇죠. 남자는 허리라고 맨날 이렇게 하거든요.
얘가
섹시하네. 예.
엄청 유연한데 근육이 좋아요.
네, 이게 허리가 길어요,
근질이 좋아요.
맞아, 맞아.
지금 이제 팔뚝 봐, 팔뚝.
너 이제 대놓고 몸자랑을 하는 거야. 예전에는 되게 쑥스러워했었거든.
어제 몸이 꿀렁꿀렁 거리고.
야, 너 되게 진해졌다.
일본에서는 사실 한국보다 좀 표현이 좀 이렇게 수위가 좀 높아도 정말 세게 하죠.
그러니까 MC들도 좀 세게 해요. 그런 얘기들을.
네, 거리낌이 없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일본에 가서는 굉장히 좀 수위를 높게 하는데 유독 대성이가 높게 하죠.
높게 그래도 약간 섹스 어필을 한다는 얘기네요. 대성이.
그럼요.
그 약간 그런 쪽 섭외는 안 들어와요? 뭐 AV나. 아니, 이거 충분히 들어온 것 같아.
들어오면은 고심해볼게요.
대성이는 관상부터 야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같이 살았을 때 알몸을 봤었는데 대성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알몸으로 드럼을 친다. 알몸으로 드럼을 친다.
이렇게까지 얘기는 안 했고.
네, 이렇게까지 안 하셨고요.
네, 그러니까 대성이랑 저랑 아파트가 제가 살고 있는 집이 뭐 30층이면 31층이 이제 대성이 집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이제 들어와서 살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음악 작업을 하고 아침 7, 8시쯤 이제 집에 들어오면 대성이는 그때 이제 일어나거든요. 대성이가 항상 일어나서 드럼을 치는데 제가 대성이가 <laughs> 왜냐면 그 소리가 들려요. 제가 자려고 누우면 이제 막 방에서 이제 쿵, 칙, 쿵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대성이가 드럼을 치는구나. 근데 자꾸 상상이 되잖아요. 왜냐면 대성이가 잘 때 다 벗고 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 보진 않았구나, 그러니까.
보지는 않았는데
아마도
그걸 보여줄 필요는 없죠. 제가 아침에.
아니, 근데 드럼을 벗고 치는 거야, 진짜?
아니, 그렇지 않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누가 맨몸으로 치겠습니까? 그냥 배웠던 거를.
속옷 차림으로?
속옷 차림으로 치죠.
아, 그것도 이상해요.
아니, 근데 이제 또 킥을 제대로 밟아야 하기 때문에 양말은 신습니다.
속옷에 양말만 신고.
조용필 씨의 성대모사.
요건 재밌겠네. 요건 재밌겠어.
잘해요.
이걸 심지어 뺏겼어요, 지용이 형한테.
잘해요. 이게 저는 진짜 그 성대모사를 못해요. 진짜 못하는데 그 어떤 시상식에서 제가 상을 받았어요. 상을 받았는데 그걸 보셨나 봐요. 보시고서 이제 전화가 오신 거예요. 좀 기쁘고 이래서 선배님 이렇게 전화를까지 다 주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여쭤보니까 아니 제가 이거를 전화가 오셔서 영배구나, 네가 대상을 탔더구나. 정말 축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했는데 이거를 이제 지용이가 재밌게 해버리더라고요.
재밌게 해버린 게 아니라 제가 약간 목소리가 저도 약간 조금 그 약간 예, 약간 비음 있고 해서 그냥 따라해봤더니 비슷하다고 해서 그러는데
비음.
모으고 있어요.
영배구나.
야, 비슷하다, 비슷해, 비슷해.
눈코입 잘 봤다. 너의 눈,
이렇게 해서.
비슷하네.
비슷하다, 훨씬.
왜냐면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지디 이정섭 선생님.
참기름 한 방울 똑 떨어뜨려서 마무리를 하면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요?
이 요리는 말이죠. 이 요리는 참기름을 바르면 맛있어. 니네가 맛을 알아?
얘가 이런 식이었어요.
포인트를 잡는.
자, 조코.
제 노래 중에 그 그냥 Why So Serious라는 그 조코의 대사가 있는 노래가 있어요.
Why so serious?
뭐
Why so serious?
뭐 이런 거.
비슷한데
약간 골룸하고 비슷한데요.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